안녕, 난 힐다라고 해. 잔심부름도 해야 하는 거지? 뭐라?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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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더 잘래. 난 오후가 돼야 새로운 하루를 시작한다고. 안녕. 저녁 먹고 산책 좀 하려고 하는데 필요한 거 있어? 갖다 줄게. 아, 같이 해변가에서 산책할래? 자러 가, 자러 가, 자러 가. 아, 빨리 자러 가. 내가 치킨집에서 일할 때 사장님께서 나한테만 비법을 알려주셨거든. 기회 되면 맛보여줄게. <laughs> 아, 내가 좀 칠칠맞지 못해. 열쇠, 팔찌, 지갑 같은 소모품들을 잘 잃어버리지. <laughs> 그나마 다행인 건 아직 나 자신은 잃어버리지 않았어. 가끔 바닷가에 앉아 종일 밀물과 썰물을 보곤 해. 내게도 바닷물처럼 머물 곳이 있어. <laughs> 잘 찾아왔어. 거리 노점에 파는 머리끈부터 벵기스 중공업에서 한정 판매하는 최신 제품까지 반값에 줄 수 있어. 이런 축제가 열릴 때면 거리가 왁자지껄하네. 난 이렇게 모두가 모인 즐거운 분위기가 제일 좋아. 사실 난 고정적인 직업이 없거든. 오늘은 치킨집에서 일하고 내일은 카페에서 심부름 좀 하고 놀고 싶을 땐 바닷가 가서 종일 바람도 쐬고. <laughs> 즐겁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뭐, 난 감이 좋은 사람일지도. 전투 때 별다른 스킬이 있는 건 아니지만 맞는 것 같으면 바로 쏘거든. 벵기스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집이라고 생각해. 응. 나도 출신을 따지고 싶진 않아. 내 집은 하나뿐이니까. 엘린 할머니가 거둔 버려진 고아였어. 그리고 벵기스 항구에서 자라난 아이기도 하지. 나라면 자신을 이렇게 설명할 것 같네. 어쨌든 운명을 따라서 살아가려고. 콜라도르 사장님은 내가 제일 존경하는 분이지. 나도 사장님처럼 되고 싶어. 좋아. 우선 알뜰살뜰해줘야지. 오늘부터 흥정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겠어. 벵기스 사람들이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어. 특히 테오. 해리엇은 남동생 같아. 내게 해리엇은 영영 자라지 않을 아이 같은 느낌이야. 다음엔 언제 벵기스에 공연하러 온대? 저번 축제 때 공연 정말 환상적이었거든.
나처럼 벵기스 출신인데 지금은 여행 중이라고 하더라. 오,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난 벵기스가 제일 좋아. 젊은데 대피소 대장이라니 대단해. 그놈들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데. 다음에 다시 만나면 가만 안 둬. 흥! 벵기스에 문제가 생기면 날 찾아와. 역시 난 대단해. 어, 후퇴다. 하, 우선 좀 쉴게. <laughs> 엄청난 행운이군. 할인 쿠폰보다 더 좋은데? 벵기스의 보물 사냥꾼이 여기에 있다!